하루야, 아크, 인사해야지, 사람들한테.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해야지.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인사해야지, 하루. 인사 안 해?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아이고, 딸꾹질이 나와서 안 된다고. 응, 아유, 새해 복 많이 받으시라고. 어휴, 얼른 마저 해. 어휴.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아우, 아우, 말이 안 나와 죽겠어. 어우, 아우, 딸꾹질 때문에, 아우, 두 손 모아 기도한다고. 아우, 그래. 아우, 잘했어요. 말 안 해도 다 알아요. 우리 하루가 두 손 모아 기도한다고. 모두 모두 건강하시라고. 오, 맞다고. 어휴, 그래. 어휴, 어. 그래, 하루 노래 한번 해볼까? 하루가? 싼 나이로 태어나서 할 일도 많다만 짠, 짠, 짠. 응, 해봐봐. 손으로 하치 시작. 싼 나이로 태어나서 할 일도 많다만 짠, 짠. 어휴, 손 이렇게, 손 이렇게 할머니처럼. 옳지. 아이고, 잘 따라하네. 아이고, 잘 따라하네. 싼 나이로 태어나서 할 일도 많다만 짠, 짠. <laughs> 아이고, 잘하네. 아이고, 잘하네. 아이고, 잘하네. 오늘 형아들 어디 갔어요? 썰매장 갔지요? 안 따라가길 잘했어요. 거기는 정말 개고생이에요. 아주 여기 오길 잘했어요. 알았죠? 거기는 눈썰매장. 아우, 힘들어요. 맞아요. 미끄럽고요. 춥고요. 아우, 옷 다 젖고요. 개고생도 그런 개고생이 아니에요. 할머니랑 노니까 어때요? 너무 좋지요? 아이고, 그래요. 너무 좋아요. 그죠? 뜨끈뜨끈한 데서. 그죠?
할머니랑 입하고도 나누고, 그죠? 아유, 너무 좋다고요. 아이고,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예, 아우, 아유, 그렇게 좋아요. 네. <laughs> 그러면은 새해니까 하루야. 네. 아우, 대답도 잘해요. 그러면 노래 한번 할까요? 응? 하루 노래 한번 불러줘요. 아기 상어 뚜루루뚜루 어여 귀여운 뚜루루뚜루 바닷속 뚜루루뚜루 아기 상어. 아휴, 몸으로 노래하는 거예요. 엄마 상어 뚜루루뚜루 어여쁜 뚜루루뚜루 바닷속 뚜루루뚜루 엄마 상어. 아이고, 노래도 잘하네 우리 하루는. 아유, 다 잘한다고요? 그러면은 오늘은 그만 인사하고 안녕 하자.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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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해봐요. 안녕, 안녕. 손 흔들어줘야지. 안녕, 안녕, 안녕. 나중에 또 만나요. 안녕, 안녕. <laughs> 안녕, 안녕. <laughs> 응. 아이고, 또 만나요. 그래, 또 만나요. 천국농장 여러분, 모두 모두 행복하시고 사랑하세요. 어? 사랑하세요. 아이고, 잘하네. 모두 모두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응? 아이고, 잘하네, 우리 하루. 할 말 있어요? 어? 어휴, 어휴, 어떡해. 말해요, 천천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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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해봐. 모두 모두 돈 많이 버시고, 그래, 그래, 그래. 건강하시고, 그래, 그래, 그래. 그리고 또 어떻게? 행복하시라고? 행복하시라고? 맞다고? 어이구, 딸꾹질 나와서 말을 못하겠다고. 어, 어, 할머니 말이 맞다고? 돈 많이 벌고, 건강하고, 행복하세요. <laughs> 행복하세요. 맞다고요. 행복하세요.
천국농장 많이 많이 사랑해 주세요. 아유, 두 손 모아 기도한다고요. 아이고, 천국농장 많이 많이 사랑해 주세요. 응. 그래달라고요? 네, 아이고, 감사해요. 네. 그동안, 한 해 동안, 1년 동안 천국농장을 사랑, 고객 여러분 모두 감사합니다. 올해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모두 모두 건강하시고, 돈도 많이 버시고, 행복한 한 해를 맞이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인사가 좀 늦었어요. 네, 모두 모두 우리 손자처럼 이 어린아이처럼 순수함을 가질 수는 없지만은 모두 모두 긍정적인 생각으로 한 해를 시작해서 행복해졌으면 좋겠습니다. 네, 우리 손자가 맞대요. 네, 모두 모두 천국농장 사랑해주신 고객 여러분 정말 정말 사랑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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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두 손으로 인사하는 거야. 안녕. <laughs>